대한민국 이대로는 안 된다. 이안방송 이한샘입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정세가 내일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안개 속 같기만 합니다. 오늘 우리 이안방송은 현 시국에서 통제권을 가지고 있는 미국의 상징 정치를 알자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장호석 선생님을 모시고 다가올 미국과 북한의 회담에 대한 선생님의 생각을 여러분과 같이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위경련은 좀 어떠신가요?
네, 속된 말로 죽다 살아났습니다.
아,
예, 워낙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그 욕이 너무 많이 과식을 해서 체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이안방송 지난 회에 나간 그 방송이 나간 이후로 아시다시피 선생님께서 칭찬보다는 많은 욕설을 듣고 계신데요.
네.
방송에서 해주셨던 말씀, 그 사실에 대한 소신은 아직도 변함이 없으신가요?
어떤 현상을 얘기하는 저의 소신을 말씀드린 게 아니고,
네.
이거는 이제 김정은이 타고 온 차는 틀림없이 이제 그 구형 벤츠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마치 이거를 조금 침소봉대해서 우리 애국보수 진영에서 <clears throat> 마치 현 정권이 사줬다라는 거를 이제 확실시하고 거기에 한술 더 떠서 트럼프가 그거를 지켜보고 있다라는 그런 이제 그 소문이 이제 너무 걷잡을 없이 퍼지니까 저는 우리 우익보수 진영의 어떤 이런 헛발질로 저들한테 어떤 우익보수를 탄압하는 명분을 줄까 봐서 어떤 정확한 사실을 전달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여러분이 욕하시는 분들 많았잖아요. 여러분들께서 빨갱이다, 차팔이다, 그러시는데, 사실 저 같은 사람을 이제 벤츠 판매원이라고 하면은 벤츠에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모독죄가 됩니다. 벤츠사는 저같이 저스펙의 loser를 영업사원으로 뽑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예.
정말.
이게 지금 최초 유포자부터 시작해서 이게 지금 확대돼 가지고 소문이 나고 있는데, 우리 보수 우익 진영의 이제 무기라는 게 이제 진실, 그 다음에 사실을 정확하게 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한 사람의 이제 막연한 추측이 마치 사실인 양 호도가 돼서 이걸 가지고 이제 몰아붙이다가 우리 보수 우익 진영이 큰 타격을 받을까봐 얘기한 것이지, 저는 벤츠 같은 차를 탈 능력도 안 되고, 예, 그 차를 홍보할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다만 이제 개인적으로 기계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예, 그 차에 대해서도 이제 좀 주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표를 하게 됐던 겁니다. 근데 이제 후폭풍이 이제 막강했죠. 너무 욕을 많이 먹어서.
근데 그렇더라도 어떤 사람이 저랑 빨갱이라고 욕을 하고 뭐 어떤 욕을 하시던 간에 사실 전달을 하고자 하는 의지는 변함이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다 죄송합니다. 네, 선생님. 제가 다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당연히 전달해드려야죠.
자, 네.
예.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인 미국과 북한의 회담에 대한 선생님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선생님 말씀처럼 백가쟁명을 보는 듯합니다.
네, 네.
선생님은 어떤 예측을 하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미국에서 CNN과 그리고 많은 한국의 언론들이 미북 회담의 장소로 싱가포르를 예상을 했었고, 또 트럼프 대통령도 6월 12일 싱가포르 회담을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예. 네.
이 점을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제 미국의 국무부 장관, 이제 미국의 외교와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국무총리의 역할을 하는 이제 선임 장관이신데, 그 폼페이오 장관이 이제 그 전격적으로 평양에 방문을 해서 북한에 억류돼 있던 이제 미국 국적의 한국인 3명을 이제 데리고 나왔고, 이 새벽 시간에 미국의 워싱턴 근교의 공군기지에 내리는 장면을 전 미국인이 이제 밤을 새면서 보았다고 합니다. 저는 전에 우리 대표님 아시겠지만 두 가지 예측을 했었습니다. 미국과 북한의 회담이 열리기 전에 미국의 고위급 인사가 이제 북한에 방문을 해서 그 포로들을 억류돼 있던 사람들을 데리고 나오던가, 또 하나는 이제 북한의 김여정이 그 포로들을 미국에 데리고 가서 방문을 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실무회담이 열리지 않을까 하는 예측을 이제 조심스럽게 했었는데, 이제 전자인 이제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북한에 방문을 해서 이제 억류돼 있던 포로 3명을 데리고 나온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미국과 북한과의 회담, 그 다음에 회담 이후의 일들에 대해서 지금 이제 많은 이제 그 예상을 하고 계시고, 또 이거를 전술적, 전략적으로 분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떤 지금 통일된 얘기가 나오지 않고 방향성이 다 이제 뭐 갈지자로 지금 흐트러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대표님도 백가쟁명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시점은 사실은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나 그 다음에 이제 미국과 어떤 한국과의 관계, 그 다음에 그동안 없었던 미국과 북계와의 관계를 한번 이제 좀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조만간 이제 열린다고 하는 싱가포르에서의 미국과 북한과의 회담은 좀 발표가 6월 12일이면 아직 한 달 이상 남은 건데 조금 이른감이 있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워낙에 세기의 회담이 될 사안이고, 또 싱가포르라는 데는 서울만한 도시국가입니다.
또 공항도 창이공항 하나에 이제 싱가포르 공군기지까지 있는 그런 지역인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이제 고도의 보안을 요하는 그런 이제 회담에 앞서서 이제 그 동양과 서양, 그 다음에 이제 대양주가 만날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이기 때문에 수많은 이제 언론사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블랙 요원들, 그 다음에 테러리스트가 잠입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또 회담이 열리는 그 며칠 동안은 이제 하나밖에 없는 굉장히 싱가포르 창이공항이 세계에서 교통량이 손꼽히는 데인데 그렇게 극도의 보안을 유지하고 있다가 발표를 해야 싱가포르도 이렇게 힘들지 않을 텐데 이렇게 미리 발표를 하리라고는 조금 이제 생각을 안 했었는데 그 보도 이제 발표가 빨랐다는 점입니다.
네. 네. 예. 네. 음.
6월 12일에 있을 회담이 좀 빨리 발표가 됐다면 사실은 조금 유동성이 있다고도 보여지고요.
네. 네.
그다음에 어쨌든 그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6월 12일 회담을 발표했기 때문에 이제 일단 그거를 기정사실로 하고 이제 몇 가지 전제를 여러분들하고 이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음.
결국은 이제 미국과 북한이 회담을 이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폼페이오가 이제 그 억류인 미국인 3명을 데리고 오는 자리에 김정은하고 회담하는데 앤드류 김이라는 지금 CIA Korean Mission Team 팀장님께서 이제 이번에 배석을 한 사진이 공개가 되면서 이제 Korean Mission Team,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한국에 와 있는 CIA의 어떤 대북한 팀, 앤드류 김 그 대표가 팀장이 이제 어떤 지금 북한과 미국과의 실무회담에 그 실무 작업을 맡았구나라는 이제 예측을 할 수가 있고 또 앞으로도 이제 폼페이오 장관의 어떤 명을 받아서 한반도에서 이제 그 북한을 제어하는 모종의 역할을 하겠다라는 이제 하나의 이제 그 사실을 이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네.
먼저 우리가 이제 예측해 볼 수 있는 거는 큰 탈 없이 미국과 북한이 싱가포르에서 이제 회담을 하고 또 지금 많은 한국 언론에서는 이걸 뭐 어떤 정치적인 쇼라든가 어떤 그 극적인 드라마를 연출하는 쪽에 이제 무게를 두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너무 이제 원초적인 얘기고 실제 이제 미국과 북한은 이번에 이제 폼페이오 방문했을 때도 봤다시피 그 Korean Mission Team 팀장님과 북측의 실무자들이 이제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이제 접촉이 있었구나, 실무회담이 있었겠구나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을 만큼 상당 부분 지금 진전이 되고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여러분들과 함께 좀 전에 말씀드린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야 된다고 한 이유는 지금 사실 이제 그 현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이들은 지금 뭐 어떤 적폐청산이다, 그 다음에 어떤 북한 살리기에 지금 올인을 했다시피 해서 그 전통적인 한미 관계를 이제 그 유지해 가는데 이제 소홀히 했었고 또 그런 관계가 됐다 보니까 이제 미국이 한국 측에 제공하는 정보라든가 그 다음에 보조적으로 우리가 일본과 공유했던 정보가 이제 상당수 이제 부족하고 이제 그런 부족한 정보를 가지고 자신들이 알고 있는 상식이라든가 선입견을 가지고 지금 북한을 상대하다 보니까 마치 지금 언론이라든가 어떤 이런 정치의 어떤 복잡한 공식을 모르는 보통의 사람들은 마치 평화 시대가 온 양 지금 뭐 이제 지금 평화의 어떤 대제전이 열린 것처럼 착각들을 하고 계시는데, 국제사회와 어떤 이 군사의 역학관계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성공적인 회담이 첫 번째 이제 가정인데, 어떤 싱가포르에서의 미국과 북한과의 회담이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가정하에 뭐 거기에 뭐 드라마틱한 뭐 장면도 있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뭐 깜짝 놀랄만한 선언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제 본질은 뭐냐 하면 결국은 그 회담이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거는 미국의 지금 한반도의 통제력을 가지고 있는 미국 주도하에 CVID 그 비핵화 원칙이 관철됐다고 보여지는데, 그 다음이 이제 문제겠죠.
네. 네.
한반도 비핵화 선언이 있은 다음에 바로 일어난 일은 뭐냐 하면 대규모 미국 인원의 북한 주둔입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 지금 뭐 많은 언론에서 예상하는 것처럼 이제 국제 원자력 기구 IAEA 요원들이 북한 지역에 들어가서 이제 그 북한이 이제 제시하는 이제 핵 어떤 시설이라든가 자료들을 이제 사찰한다는 얘기들이 나왔는데, 그들은 이제 그 시험용 원자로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발전 시설, 어떤 원자력을 이용한 어떤 핵 시설을 제조하는 어떤 이런 그 공정 쪽에 밝은 사람들이지, 이게 무기화 됐다라고 하는 이제 가정을 한다면은 이 사람들의 이제 어떤 업무 영역을 넘어가는 겁니다.
네.
또 이런 일이 있을까봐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의 제20 지원 사령부라는 부대가 있는데, 이게 이제 미국의 메릴랜드주의 에버딘 화학실험장이 있어요.
네.
이게 이제 미국의 20 지원 사령부는 이제 전 세계 화생방, 그 다음에 고성능 폭발물을 대응하는 부대입니다.
음.
그래서 20 지원 사령부 이하의 48 화학여단, 화학여단 밑에 이제 5개 화학대대가 있는데, 지금 주한 미국에는 그 48 화학여단 이하의 23 화학대대가 의정부에 지금 주둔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잠시 한국을 떠났다가 이제 그 얼마 전에 다시 돌아와서 미 이사단에 이제 다시 배속이 됐는데, 이 20 지원 사령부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전 세계에 있는 어떤 무기화된 핵시설, 핵무기, 그 다음에 그 대량 살상 무기라고 말하는 이제 화학 무기라든가 생물학 무기를 찾아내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해체하고, 예, 이런 것들을 하는 전문 부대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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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어떤 그 20 지원사령부 이하의 대규모 병력이 지금 북한에 주둔을 해야 되는 이제 상황이 맞닥뜨리게 되고, 그런 와중에서 이제 그 수많은 지금 미국은 얼마만큼 철저한 검증을 요구하고 있냐면 핵에 관련된 어떤 학자, 연구원 5,000명도 지금 북한 이외의 지역으로 이주해서 살 것을 요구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핵을 연구했던 모든 어떤 문헌이라든가 기록까지도 지금 폐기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요구냐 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핵은, 원자력이라는 것은 현대 물리학의 한 부분이에요.
네.
이게 사실 이게 고고난이도의 기술도 아니고 또 물리학을 고등학교에서부터 가리키고 있는 지금 뭐 전 세계 추세를 봤을 때는 아예 지금 물리학 자체를 뿌리 뽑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거를 좀 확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걸 의역하게 되면 다시 말해서 북한이라는 어떤 체제를 유지하는 북한 정부라는 집단이 있다는 가정을 하에 이런 짓을 하는 교육 체계라든가 현재 어떤 북괴를 운영하고 있는 정부 체계를 다 이제 해체하겠다는 의지거든요.
네.
다시 말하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북괴가 아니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예. 자, 그러는 그 시한을 얼마를 지금 생각하고 있느냐면 지금 외신에서는 2년 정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외신에 보도다시피 만여 개의 지하 시설, 그 다음에 북괴군만 알고 있는 무기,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지금 북한 측이 제시하는 자료와 미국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이제 종합을 해서 IAEA와 미국의 20지원사령부 또는 이제 UN의 일원들이 이제 참가해서 북한 지역을 샅샅이 훑게 될 텐데, 여기가 이제 우리가 두 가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핵시설만을 찾아내는 어떤 그 작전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전면적인 개방을 위한 무장해제까지도 우리가 이제 어떤 예상을 해야 되는데, 이런 어떤 기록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미국의 어떤 그 군사 연구소에서 약 1, 2년에 걸쳐서 47만여 명의 병력이 필요하다는 어떤 보고서가 나올 정도로 구체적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47만 명의 병력을 미국이 동원할 수 있느냐? 이제 사실은 불가능한 인원입니다. 지금 세계대전이 난 것도 아니고 어떤 북한의 무장해제가 민사작전을 위해서 47만 명의 병력을 동원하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 지금 미국의 현역 병력이 130만 명이고 예비군이 한 30만 명 정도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이 160만 명이 많은 숫자가 아니라 미군은 본토를 주둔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나토를 포함해서 지금 전 세계의 어떤 그 전역별로 병력이 이제 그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한반도라는 이 좁은 공간에 수십만 명의 전쟁 상황이 아닌데 미군을 이제 투입한다는 건 사실상 이제 불가능한데, 다만 이제 여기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는 지금 한반도와 지금 일본에 주둔하고 있는 병력, 그 다음에 이제 20지원사령부라는 부대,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미국이 <clears throat> 작년부터 대대적으로 동원 예비군을 소집해서 각 병과별 특기별로 이제 교육하고 있다는 내용을 이제 여러분들 보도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유엔 평화유지군까지 동원했을 때 최대한 제가 볼 때 10만여 명 정도고, 그 이후에는 이제 한국군이 추가로 동원돼야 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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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미국과 북한의 회담이 성공적으로 끝나서 그다음에 미국의 대규모 사찰 인원이 이제 군 포함된 인원이겠죠.
네.
그 대규모 인원이 들어갔을 그 2년 동안 벌어질 일들, 이걸 우리가 이제 대비해야 되는 어떤 사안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부터는 가정인데, 회담을 위해서 김정은이가 북한 땅, 북계 땅을 떠난 순간부터 북계는 이제 사실 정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그 뭐 전문가분들께서는 예측을 하고 계시지만 굉장히 지금 북계 군부와 당과의 어떤 갈등 구조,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이제 급격하게 힘이 빠져 보이는 군부, 이 김정은이가 사실은 북계의 어떤 전 뭐 군이라든가 당으로부터 추앙을 받고 있다고 보여지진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떤 그 체제를 위기로 빠뜨린 김정은이 자리를 비웠을 때 북한 내부에 어떤 그 봉기라든가 어떤 군부의 어떤 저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이런 사안이 발생했을 때 추가적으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그 상황을 예측해 볼 수 있겠는데, 두 번째는 이제 그런 상황을 예측해 볼 수가 있고, 세 번째는 두 번째 이제 말씀드린 북한 정변하고 이제 연관돼서 생각할 수 있는 건데, 회담이라는 그 싱가포르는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동양과 서양과 그 다음에 대양주가 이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이 편리한 곳이고, 여기서 김정은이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과 이제 회담 후에 망명을 하거나, 그 다음에 이거는 별로 희소한 얘기인데 그럴 가능성이 없는 얘기인데 뭐 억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 회담 장소에 나올 김정은의 수행원들이 전부 지금 그 전범에 준하는 유엔 제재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억류의 가능성도 아주 없진 않습니다.
네. 네.
약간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억류보다는 어떤 망명을 출발할 가능성이 일단 있고, 그렇게 됐을 때 북한의 정변이 있다면 이것조차도 이제 차후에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공부해 볼 필요가 있는 그 시나리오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시나리오는 뭐냐면, 회담이 이제 6월 12일로 지금 예고가 돼 있는데 아직 한 달이나 남은 시간입니다.
네.
또 이제 그동안 예측불허의 행동을 보여왔던 북계가 이 한 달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네 번째 시나리오는 이제 그 회담이 불발된다, 회담이 파기된다는 이제 조건을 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는 사실 이 문제가 예측하기엔 가장 쉬운 문제입니다.
어, 네.
회담이 파기될 경우에는 미국은 아마 주저없이 북한을 군사 공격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그 5월 지금 11일부터 한미 공군이 지금 대규모 그 한반도 전역에서 항공기, 그 미군과 한국의 항공기 한 300여 대가 참가하는 맥스 썬더 훈련이 실시가 되고, 또 이 맥스 썬더 훈련에 참가하기 위해서 지금 광주기지에 세계 최고의 전투기인 F-22 스텔스 전투기 8대가 와 있고, 또 그동안 이제 어떤 그 올림픽을 시작으로 된 어떤 평화 모드 속에서 활동을 자제했으나 지금 괌에 전개되어 있는 그 미국 본토의 그 B-52 폭격기 부대들이 지금 괌에 계속 전개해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네. 네. 네.
지금 이 폭격기 부대까지도 이번에 맥스썬더 훈련에 참가한다고 할 때는 회담을 앞두고 북의 어떤 그 만약에 너희들이 판을 깰 경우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예고편입니다. 물론 이 훈련이 급조된 게 아니라 정례적으로 온 훈련이지만 상황이 그렇게 교묘하게 맞아 떨어졌습니다.
네.
예.
네, 그렇군요.
이게 어떤 이제 그 맥스썬더 훈련이라는 걸 통해서 한미 공군이 굉장히 이제 북괴 측이 오싹할 만큼의 이제 무력 시위를 또 벌이게 될 텐데, 어떤 이 훈련 진행 과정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어떤 미국과 북한과의 어떤 회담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구나 하는 거를 판단해 볼 수 있는 바로메타가 될 수 있어요. 훈련 진행 양상이.
네.
그래서 아주 이게 참 괜찮은 어떤 그 훈련의 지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여러분들 이번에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이 이제 북한에 가 있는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나라고 하는 미 CIA 국장, 지나 해스펠 CIA 국장이 지금 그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평양에 가 있는 시간부터 지금 청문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이 청문회 직전에는 이제 본인이 어떤 그 쿠바 관타나모 수용소에서의 어떤 그 고문 사건 때문에 어떤 이 부담을 느껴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사의를 밝히기도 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 사의를 반려하면서 지금 현재 미국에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다 라면서 지금 미국 어떤 조야에 의회의 어떤 양해를 구하는 듯한 것들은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라는 그런 이제 그 설득을 함으로써 지금 무리 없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 지금 미국과 북한이 회담하고 있는 게 어떤 문재인 정권이 얘기하는 어떤 평화 이런 개념이 아니라 북한이 정말 새롭게 태어나는 이런 하나의 이제 계기가 될 텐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기존의 남북한 체제가 그대로 가면서 진정한 평화가 오면서 주한미군이 그 이후로 철수한다라는 것은 사실 철없는 추측이고, 우리는 그런 고정관념의 틀을 깰 필요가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여러 방송에서 이제 얘기하는 이런 악몽의 시나리오를 지금 뭐 얘기하는 분들인데 저는 그쪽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그 미국의 정부를 어떤 뜻을 읽으려면 사실 이제 좀 한국을 비하하는 일일 수도 있지만 지금 문재인 정권의 참모들과 그 다음에 미국의 트럼프 정권의 참모들의 역량을 한번 보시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평화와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참모들의 어떤 역량을 보면 미국이 생각하는 평화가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유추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예, 제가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지 않더라도 현 정권의 어떤 참모들과 미국 트럼프 정권의 참모들을 한번 여러분들 비교해 보시면 이들이 문재인 정권이 말하는 평화와 미국이 말하는 평화가 어떻게 다른지 아마 자세히 알 수 있으실 텐데요.
네.
이런 것처럼 지금 한반도에서는 이제 앞으로 한 달, 물론 이 한 달이 더 당겨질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안보에 더욱 관심을 가지고 이제 미국과 북계의 회담, 예, 과연 북계가 트럼프의 바람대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바람대로 북계가 이제 그 은둔의 세월을 떠나서 어떤 인류 사회에 이제 환하게 화려한 그 모습을 드러내는 계기가 된다는, 여기서 저는 이제 굉장히 이제 의미가 심장한 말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의 한 달, 그리고 그 회담이 이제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전제하에서 북한이 겪게 될 이제 그 핵사찰 1, 2년 그 세월이 앞으로 인류 역사에 굉장히 크나큰 어떤 방점을 찍게 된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럴 때일수록 굉장히 냉정하고 그 다음에 그 차가운 이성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체계라든가 우리가 보아왔던 것들을 과감히 버리십시오. 제가 추가적으로 한 말씀을 더 드리자면, 트럼프 대통령은 고등학교를 군사학교를 나온 사람입니다.
네.
예, 지금은 이제 없어졌는데 뉴욕주에 있는 군사학교를 나온 사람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고등학교를 이제 사관학교 군에서 운영하는 사립이긴 하지만 그런 학교에서 그 단순하게 영어, 수학 이런 것을 암기하는 세월을 보낸 게 아니라 엄격한 내무 생활과 그 다음에 군에서 이제 강조하는 것들이 전사, 그 다음에 이제 유명한 장군들의 어떤 그 전사, 일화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가리키는데, 제가 본 트럼프는 그 고교 시절에 아마 비스마르크, 독일의 어떤 철혈 제왕이라고 하는 독일을 통일한 비스마르크를 아마 준거 집단으로 삼아서 지금 이제 그 정책을 펼쳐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 구체적인 얘기는 다음 우리 대표님과 이제 상의를 해서 왜 트럼프가 비스마르크를 준거 집단으로 삼아서 지금 그 정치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다음에 시간이 날 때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 비스마르크라고 하는 그 독일을 통일했던 철혈 수상인데, 우리가 흔히 비스마르크 하면은 떠오르는 이미지가 철갑을 쓴 그 독일을 통일한 아주 무시무시한 군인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비스마르크는 군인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 법학을 공부한 이제 법학 학자였고, 그 학교를 졸업해서는 이제 사법관이라는 그런 어떤 일들을 했고, 또 그런 수상이 되기 전까지는 외교관이었습니다. 또 그런 외교를 펼치면서 어떤 그 18세기 1800년대의 어떤 그 험난한 것, 그 여정, 독일의 여정, 그 다음에 프랑스와 오스트리아를 둘러싼 어떤 독일의 갈등을 해소한 그런 역량 있는 외교관이었고, 결국에는 이제 그런 외교 경험을 통해서 이제 독일을 통일을 했고, 또 당시에 이제 그 독일 사회를 강타했던 마르크스의 공산주의에 맞서서 어떤 현대 어떤 그 사회주의적 사회적 보호장치인 보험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의료보험이라든가 산업재해 보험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연금보험을 창안한 사람입니다.
어,
예, 이런 어떤 그 정치적으로 멀티플레이어였던 비스마르크를 어떤 전 트럼프 대통령이 벤치마킹하고 또 그의 그 어린 시절에 그런 어떤 비스마르크의 전기를 읽으면서 그 사람의 어떤 그 살아온 길을 준거 집단으로 살고 있지 않은가 하는 저는 요즘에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다음번 시간에 한번 특집 방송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예, 비스마르크와 트럼프의 연관을 한번 제가 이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그 6월 12일 다가온, 6월 12일로 다가온 미국과 북계의 싱가폴 회담. 저는 사실은 이걸 싱가폴 목장의 결투라고 보여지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북계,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선입관이라든가 편견을 버리시고 전혀 새로운 어떤 그 외교와 군사, 그 다음에 이런 신세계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네.
또 우리가 왜 갑자기 제가 이런 뜬금없는 소리를 했었냐 하면, 탄핵 사태 이후에 우리는 문재인 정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적폐청산한다는 와중에서 사실은 우리한테 어떤 국제적인 그 정세라든가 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전의 대통령들하고 달리 적극적으로 SNS를 활용하고 있는 사람인데, 여기서 참 수차례 암시를 줬고, 또 제가 이제 이안방송 처음 개국 전에 이제 그 잠깐 들려서 미국의 상징 정치를 읽어야 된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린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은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을 미리 암시를 줬었습니다.
네.
우리가 다만 잊지 못했던 거에 대한. 근데 지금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펼치고 있는 상징 정치, 그 다음에 그가 제가 볼 때는 준거 집단으로 삼고 있는 그 어떤 독일의 철혈 대상인 비스마르크, 우리가 이제 앞으로 다가올 한 달 동안 어떤 이런 것에 대한 조금 이제 심도 있는 고찰을 해볼 필요가 있고, 또 이런 와중에서 만약에 회담이 결렬되거나 파기가 됐을 경우 이제 일어났을 때는 진짜 우발 상황인데 굉장히 심각한 우발 상황이겠죠.
네. 네.
이 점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가 항시 이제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점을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그동안 한반도라는 땅에 살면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우리가 전혀 겪어보지 못했던 정치, 사회적 변화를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혼돈의 순간에 우리는 여기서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려는 보수 우익의 한 사람으로서 과연 대한민국의 정체성 수호와 그리고 대한민국의 진정한 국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해주신 장호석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